네, 여러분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 자, 아, 화면에 보이시죠? 어, 주말 로또 어, 열수 추천에서 구백육십팔 회차에 오수를 적중, 구백육십구 회차에는 두수 적중, 예, 마지막에 구백칠십 회차 아, 번호 잘 가지고 가셔서 조합을 하시게 되면은 음, 대박으로 연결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자, 이렇게 예, 로또를 일단 번호를 추천해 드리고 내일자 야구 주력 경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오클랜드와 보스턴의 경기는 서로 빠따의 힘이 서로 비슷하므로 승패보다 언더오버, 오버를 팔 점 오 오버가 좋아 보이고, 그 다음에 엘에이 엔젤스와 볼티모어의 경기입니다. 엘에이 엔젤스의 홈승, 이렇게 볼티모어와 엘에이 엔젤스 이렇게 원틀로 한 조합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어, 보다 적극적인 승부를 원하신다면 멤버십으로 참여해 주시면 횟수에 제한 없이, 특히 브이아이피 같은 등급은 횟수에 제한 없이 돈 되는 경기를 수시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이번 주도 모두 대박 나시는 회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로또 잘 보이시죠? 매주 두 수에서 다섯 수 정도가 추천하는 베팅 마스터가 추천하는 로또 번호입니다. 자, 감사합니다.